안녕하세요. 내집한채 이승영 차장입니다. 오늘 저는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보러 왔는데요. 여기 총 십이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내부 이십팔 평을 쓰고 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인데요. 각 방마다 전부 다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거실에도 한 개 있어서 에어컨 네 대, 그 다음에 냉장고, 김치냉장고, 냉동고까지 드리고요. 워시타워 당연히 드립니다. 식기세척기 있고요. 오븐, 인덕션, 가스레인지, 뭐 보조 주방까지 거의 완벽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야말로 침대랑 이불 정도만 들고 들어오시면 될 만큼의 풀 옵션을 자랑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세대 분양이 다 되었다가 돌아온 만큼 마지막 계약자분께서 원래 쓰시려고 했던 것들이 더 추가적으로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붙박이 장이라든지 아니면 빨래 건조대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돼 있는데 요거 요 세대 그대로 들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한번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변 입지로는 원종역이 도보권 내에 있고요. 그 다음에 경인고속도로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교통도 굉장히 좋은 이 집, 제가 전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려 볼게요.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신발장 총 여덟 칸이 수납이 되어 있고요. 바닥은 검은색 폴리싱 타일과 옆쪽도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여기 신발장 총 여섯 칸 이렇게 보이는데요. 옆쪽에 거울 수납장까지 다 수납장이기 때문에 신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괄소등 스위치와 엘리베이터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스위치 마련이 되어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지금 먼저 들어와서 거실부터 한번 볼 텐데요. 거실 폭 약 사 점 삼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메인등 없이 간접등으로 이렇게 집안 곳곳 은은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. 라인 조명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 거실은 남서향 바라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는 사 차선 도로와 한 오, 육 년 정도밖에 안 된 비교적 신축 빌라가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view가 당분간은 바뀔 염려가 아예 없다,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경인고속도로가 보이는데 뭐 창문이 워낙 좋기 때문에 소리 이런 거 전혀 안 들린다고 보시면 되고요. 위쪽에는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 굉장히 일체형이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집은 주방이 굉장히 힘을 많이 준 주방이에요. 앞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일랜드 식탁 한 단 낮춰놨기 때문에 일반적인 의자 두고 나서도 식사 이렇게 하는, 가능하시고요. 뒤쪽에는 냉장고 이렇게 세 대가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, 김치냉장고, 그 다음에 냉동고 이렇게 세 대 되어 있고, 여기 인덕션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단독 후드 나와 있습니다. 위쪽에는 식기세척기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부장 굉장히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는데 이 집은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이렇게 주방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. 개수구 깊숙하게 이렇게 박혀 있고요. 여기 오븐이랑 밥솥자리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고, 옆쪽에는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. 보조 주방에 가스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오래 끓이셔야 되는 것들 끓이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 개수구가 한 개 더 나와 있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수납 공간 여기 더 추가로 되어 있고요. 요거는 밑에 집에는 없었던 건데 여기 들어오시기로 했던 분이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신 건데 그대로 두고 가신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안방 쪽 방 크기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. 지금 양창형 구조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. 이쪽은 남향 쪽인데요. 산이 보이는 mountain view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쪽도 뭐 막힘없는 view라고 그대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 봐서 바라보시면 이런 정도의 모양이 나오고요. 이쪽도 원래는 공간만 있었는데 들어오시기로 한 분이 여기다가 붙박이 장까지 이렇게 설치를 하셨고, 옆에 파우더룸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것도 그대로 두고 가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안방 욕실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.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넓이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. 수납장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. 네, 두 번째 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 있고요. 방금 안방도 무조건 달려 있었습니다. 여기 중간방이 웬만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. 지금 이 붙박이 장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없었는데 들어오시기로 한 분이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셔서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됐다고 하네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쪽이라서 뻥 뚫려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으로 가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인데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안쪽에 샤워 파티션까지 있고요. 이것도 원래는 없던 건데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셨고, 지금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크게 잘 달려 있습니다. 개수구 쪽은 요거 지금 살짝 막혀 있는데 제가 교체를 해드릴게요. 요걸로 교체를 해드릴 거고, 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 방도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이런 집 거의 없는데 모든 방에 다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옷방으로 쓰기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요. 옆쪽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딸려 있습니다. 베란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, 빨래 건조대가 위에 있는데 옆에 한 개 더 추가로 설치하셨어요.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셨는데요. 여기 층수 굉장히 좋습니다. 층수가 굉장히 좋은 게 십 층입니다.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았고, 다른 집들 뭐 문의해보면 삼억 원대 이런 것들은 다 저층이잖아요. 고층 선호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mountain view 선호하시는 분들, 교통 편한 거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이사 갈 때 짐 다 버리고 오실 분들은 가전 이런 거 전부 다 드리니까 요거 이용하시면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대에 분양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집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